니모, 너 지금 산책할 거야. 어? 너 좀 깎아 먹을 거야. 간식 먹을 거야. 알겠어? 지금 나갈 거라고 너. 산책 간다고. 알겠어? 니모, 혼날까? 혼날래? 혼나러 갈까? 하루 종일 집에만 있을까? 하루 종일 집에만 있을까? <laughs> 이렇게 멍청해. 왜 아무것도 못 알아들어. 니모야, 어투의 중요성 찍어보자고. 산책할까? 산책할까? 너 왜 이렇게 똑똑해?